안녕하세요, 해안선입니다. 오늘은 청량리에서 분양하는 롯데캐슬 엘 육십오 모델하우스에 왔습니다. 어, 아까 차 타고 지나가 보니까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왔더라고요. 그만큼 주목받는 단지고, 어, 제 생각에 로또 단지 같아요. 로또 단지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서 왔는데, 근데 여기 주차할 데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골목에다 잘 주차하고 지금 현장으로 출발해 볼게요. 영상에서 보셨듯이 모델하우스에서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어, 연령대도 봤을 때는 연세 있으신 분들이 온 걸 보면은 좀 실거주 쪽으로 많이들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. 물론 뭐 실거주도 좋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자금력만 된다면 투자로서도 충분히 매력적인 청량리역 롯데캐슬 sky-L65, 여기 제 해안선 방송 보시는 분들도 조금만 된다면은 적극적으로 청약에 지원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